위턱뼈 안쪽에는 이제 상악동이라고 하는 공기주머니가 있는데 이곳은 말 그대로 공기주머니라서 뼈가 없는 빈 공간입니다. 이게 너무 첫 경험이라서 좀 당황을 하기는 했는데, 안녕하세요. 치과브로스의 양석우 원장입니다. 오늘은 임플란트 여러 케이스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이렇게 수술실에 나와 봤는데요. 어, 먼저 첫 번째 환자의 사진부터 좀 보고 가겠습니다. 이 환자의 씨씨, 그러니까 요구사항이죠. 처음 저희 병원에 오셨을 때 요구사항은 어, 위에 틀니를 쓴 지 오래가, 오래됐는데 임플란트가 하고 싶어서 왔어요. 다른 데는 가봤는데 뼈가 얇아서 못한다고 그랬어요 라고 하는 어, 환자의 씨씨가 있었습니다. 먼저 시술 전 환자 상태를 보시면 어, 틀니를 오랜 시간 동안 사용하셔서 치조골의 흡수 및 위축이 발견됩니다. 어, 발치를 하고 오랜 시간이 지나면 잇몸뼈도 사라지고 각화치은이라고 부르는 단단한 잇몸도 같이 없어집니다. 각화치은이라고 하는 거는 가동점막이라고 하는 이렇게 움직이는 치은, 그러니까 움직이는 잇몸이 있고, 각화치은이라고 해서 우리 입천장 잇몸을 생각하시면 딱딱하고 움직이지 않는 치은이 있는데, 그런 움직이지 않는 딱딱한 잇몸이 많이 있을수록 어, 임플란트를 나중에 하고 나서도 불편함이 별로 없어요. 각화치은 부분이 이를 뺀 지 시간이 오랜 시간이 지나게 되면 많이 사라지게 됩니다. 어, 또한 잘 안 맞는 틀니를 오랜 시간 사용하셔서 측방력이 치아에 가해져서 뿌리 쪽에 심한 염증이 생겨 있었습니다. 잔존 치아들의 염증으로 인해 전부 발치하고 상악, 위턱뼈의 전체 임플란트 쪽으로 치료 계획을 세웠습니다.
다 아예 다 뽑고 아예 다 새로 심으신 거예요?
그쵸. 위에는 남아있는 치아가 여기 삼 번부터 삼 번까지 총 여섯 개, 송곳니부터 송곳니까지 남아있었는데 괜찮은 거 두 개 빼고 다 뺐어요. 남아있는 네 개를 뺐어요. 원래 어금니는 없었고요. 어, 엑스레이 사진을 보다 보니까 작은 어금니 부위의 뼈에 가로 세로 폭이 너무 얇아서 어, 일반적인 임플란트 수술 방법으로는 임플란트를 심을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 두꺼운 부위의 뼈가 가로 세로 폭이 사 밀리미터가 채 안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사실 우리가 건강한 임플란트를 심으려면 임플란트 뿌리, 우리가 계속 얘기했던 그 픽스쳐 주변으로 잇몸뼈가 둘러싸여져야 되는데 사실 사 밀리미터가 안 되면 임플란트를 심을 수가 없습니다. 이러나 저러나 임플란트를 심을 수가 없는 상황이죠. 어, 또한 큰 어금니 부위는 뼈의 위아래 두께가 너무 얇아서 역시 그냥은 임플란트를 심을 수가 없는 상태였습니다. 보시다시피 뼈의 두께 일 점 오 밀리미터 정도로 엄청 얇은 모습이에요. 어, 그럼 이제 제가 이 환자를 어떻게 시술을 했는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말씀드렸듯이 뼈의 가로 세로 폭이 너무 얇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작은 어금니 부위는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임플란트를 심을 수가 없었어요. 이런 경우에 어떻게 처치하느냐? 첫 번째 방법으로는 우리가 흔히 하듯이 뼈 이식을 엄청 많이 많이 하고 오랜 시간을 기다려서 뼈의 두께를 먼저 만들어, 많이 만들어 놓은 다음 그 많이 만들어진 뼈에다가 임플란트를 심는 방법. 어, 두 번째 방법으로는 뼈를 벌려서 어, 임플란트를 심고 뼈이식을 시행하는 ridge split. Ridge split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ridge, 이 치조정, 그러니까 치아가 심어져야 되는 부분을 스플릿, 나눈다 라고 하는 술식인데, 어, 이 환자분의 경우에는 두 번째 방법인 뼈를 벌리는 ridge split의 방법을 선택했는데요. 그 이유는 잔존골의 가로 세로 폭이 너무 얇은 상태이기 때문에 어, 제 생각에는 뼈 이식을 아무리 많이 한다고 해도 한계점이 분명히 보였어요. 뼈를 만들어내는 그 시간, 한 육 개월 이상 뼈만 만들어내야 되는데 육 개월 뼈를 만들고 임플란트를 심고 또 삼, 사 개월 기다리고 하면 임플란트 보철 머리 올라가는데 일 년의 시간이 걸려요. 어, 시간상으로도 제 생각에는 두 번째 방법인 ridge split의 방법이 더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죠. 어, 일단은 그러면 그 뼈를 벌리는 그 치과 기구가 또 따로 있는데 ridge split 기구를 한번 제가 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Ridge split 기구는 이런 형태로 생겼습니다. 어, 일단 요 몽둥이처럼 생긴 요 기구는 사실 우리가 ridge split을 하는 곳이 뼈가 많이 얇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너무 얇아서 사실상 뼈의 모양 자체가 이렇게 평평하지가 않고 뾰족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너무 뾰족해서 사실 임플란트 기구를 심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 너무 뾰족한 뼈를 조금 갈아서 좀 평평하게 하는 평탄화 기구입니다. 이게 윙 돌아가면서 위에 있는 뾰족한 뼈들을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게 되면 뼈가 이렇게 좀 평평하고 좀 넓어, 넓은 면이 나오게 되죠. 그 ridge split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뼈를 부러뜨리지 않고 잘 벌려야 되는데, 그 벌릴 때 첫 번째로 뼈를 따는, 그러니까 뼈를 치는 그 기구가 사실 이 톱니 모양처럼 생긴 톱입니다. 쉽-, 쉽게 말해서 이제 saw라고 하는데, 이 톱을 이용해서 그 ridge, 그러니까 우리가 벌려야 하는 그 뼈를 일자로 쭉 얇게 따는 거예요. 그래서 얇게 딴 다음에 그 사이를 이렇게 벌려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벌리게 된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게 두께가 점진적으로 증가하는 걸 느-, 보실 거예요. 이게 보면 이걸 순차적으로 작은 사이즈부터 큰 사이즈로 쭉 사용을 하게 되면 우리가 뼈를 이렇게 다 잘라놨기 때문에 이 안에서 들어가면서 뼈가 실제로 쭉쭉쭉쭉 조금씩 벌어지게 됩니다. 우리가 심고 싶은 그 사이즈까지 뼈를 벌려내게 되고, 그 벌려진 곳에 이제 임플란트를 심게 되는 거죠.
어, 이거 많이 아프겠네요.
근데 이제 마취를 하게, 하기 때문에 사실 아픈 거는 전혀 없고요. 그냥 느낌은 사실 제가 이걸 직접 당해보진 않았지만 이게 좀 진동이 사실 좀 있는 편이라서 그 진동이 조금 약간 이상하게 느껴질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벌어진 뼈 안에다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심듯이 임플란트 픽스처를 심게 되고요. 그 심으면 생각해보면 우리가 뼈가 이렇게 벌어졌기 때문에 동그란 임플란트 주변으로 빈 공간이 많이 생겨요. 그냥 그 벌어진 사이사이 빈 공간에다가 골이식재를 채워놓고 위에 잇몸을 봉합해주면 수술이 종료됩니다.
보시면 왼쪽, 오른쪽 모두 뼈가 벌어져서 임플란트를 잘 감싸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 뼈가 위아래로 얇았던 어금니 부위 역시 측방 접근법을 이용해서 상악동막을 들어올린 이후 뼈이식재를 넣고 임플란트를 심게 됩니다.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총 치료 기간은 육 개월 반 정도 걸렸고요. 어, 현재는 최종 보철까지 들어가서 치료는 다 끝난 상태입니다. 어, 두 번째 케이스는 우리가 계속 얘기했던 상악동이라고 하는 곳에 임플란트를 빠뜨렸던 케이스입니다. 앞니 쪽 만성 치주염으로 인한 치조골의 흡수로 어, 치아가 많이 흔들리고 있었고 그게 불편하셔서 임플란트를 원하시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어금니 보철 머리 부분은 있는데 기둥이 없는 상태로 작은 어금니 부위랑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치료를 하게 되면 앞쪽에 작은 어금니 부위에 과도한 힘이 집중돼서 결국 전체 보철이 다 망가지게 됩니다. 그 뒷부분에 어금니 쪽에 이제 임플란트를 원래 해야 되는데 옛날에는 이 뼈가 없으면 임플란트 못 하니까. 네, 다음으로 시술 과정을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첫날 발치 즉시 식립을 계획했고요. 발치와 함께 총 위아래 여덟 개 임플란트를 식립했습니다. 어, 식립 때는 별 문제가 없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삼 개월 후에 어, 이제 임플란트 본을 뜨기 위해서 어, 한번 체크를 해봤는데 나머지 일곱 개 임플란트에는 고정에 문제가 없었는데 한 개의 임플란트가 뼈와 고정이 잘 안 된 거예요. 염증이 조금 생겨서 어, 일단은 잘 붙지 않았기 때문에 빼고 다시 심는 거를 계획했어요. 그래서 환자분 이제 마취를 하고 임플란트를 빼면서 동시에 재식립을 하려고 하는데 뼈가 조금 무르기는 했어요. 임플란트가 쑥 하고 빨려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참고로 위턱뼈 안쪽에는 이제 상악동이라고 하는 공기주머니가 있는데 이곳은 말 그대로 공기주머니라서 뼈가 없는 빈 공간입니다. 이게 너무 첫 경험이라서 좀 당황을 하기는 했는데 주변에서 이렇게 빠뜨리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이게 빨리 빼지 않으면 이게 픽스쳐 임플란트 심어놓은 게 막 돌아다니면서 운이 나쁘면 여기 안와, 그러니까 눈 뼈 아래까지 만약에 들어가게 되면 그거는 사, 사실상 큰 수술이 될 수 있어요. 좀 위험해질 수 있기 때문에 거기까지 가기 전에 빨리 빼야겠다는 생각을 했고, 어, 처음 겪는 일이지만 당황하지 않고 임플란트를 빼낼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어, 우리가 측방 상악동 거상술을 시행하듯이 상악동 부위의 옆면, 옆면에 동그랗게 뼈에 구멍을 내고 물을 빨아들이는 석션 팁으로 훑어가면서 빠진 임플란트를 찾아봅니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여기는 빈 공간이기 때문에 구멍을 작게 뚫으면 여기는 완전 암흑 같은 공간이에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깜깜한 공간인데 다행히 이번 케이스에서는 임플란트가 깊숙한 곳까지 들어가기 전에 빨리 찾아낼 수 있었고 결국 제거에 성공했습니다.
어, 이렇게 임플란트 수술을 하다 보면 다양한 돌발 상황이 생기는데요. 당황하지 않고 적절한 방법으로 대처하면 큰 문제 없이 수술을 끝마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의도치 않게 쑥 들어가 버려서 사실은 당황하게 되는 거고, 처음 원래 심으려고 했던 위치에 치조골이 너무 약해서 인접한 곳으로 재식립한 사진이고요. 만약에 그 위치에다가 꼭 심어야 한다라고 하면 사실 많이 기다렸다가 이제 임플란트 재수술을 계획을 해야 하는데요. 꼭 그 위치에 심어야 되지 않다고 이제 판단했기 때문에 바로 인접한 곳에다가 하나를 다시 심었습니다. 어, 지금까지 임플란트 케이스 두 가지를 살펴봤는데요. 이렇게 임플란트 수술을 하다 보면 돌발 상황이 생기는데, 결국은 이런 돌발 상황을 해결할 수 있는 전문가에게 어, 맡기는 게 가장 중요한 주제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치과브로스의 양석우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